기대어 울 수 있는 한 가슴. 이정하. 비를 맞으며 걷는 사람에겐 우산보다 함께 걸어줄 누군가가 필요한 것임을, 울고 있는 사람에겐 손수건 한 장보다 기대어 울 수 있는 한 가슴이 더욱 필요한 것임을 그대를 만나고서부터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. 그대여, 지금 어디 있는가? 보고 싶다, 보고 싶다. 말도 못할 만큼 그대가 그립습니다. 시로 못다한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. 혼자서 비를 맞는 것은 우울한 일이지만 당신과 함께라면 나는 행복할 수 있습니다. 혼자서 저 먼 길을 돌아오라면 까마득한 일이지만 당신과 함께라면 아무리 먼 길도 짧을 겁니다. 세찬 바람이 몰아쳐 눈을 뜰 수 없다 해도 당신과 함께라면 나는 헤쳐갈 수 있음을, 아무리 사소한 일이라도 나 혼자선 힘이 빠지지만 당신과 함께라면 두 주먹의 힘이 불끈 솟는다는 것을, 혼자일 때 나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지만 당신과 함께라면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더욱 당신이 그립습니다.